여기는 세종문화원인데요. 이곳에서는 제2회 세종수석회 회원전이 2025년 11월 22일부터 23일까지 개최되었습니다. 전시장에는 많은 수석인들이 찾아오시어 전시작품을 감상하셨는데요. 대전에 계시는 수석인 김동일님께서 전시작품을 촬영해 주시고 이맹호 부회장님께서 전시 관련 자료를 보내주시어 영상을 편집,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8명의 회원님들이 자연에서 찾아낸 예술작품 60점을 전시하면서 성명패에는 성명, 출품자, 탐석지, 크기, 작품 해설을 적어 게시함으로써 감상하는 분들의 이해를 도왔다는 호평을 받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전시된 작품들을 한 점 한 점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형기석, 세월이 빚은 조각, 그 모양 기하니 곰과 물개 형상, 바위 속에 숨었어라. 화용월태, 꽃잎 같은 그 얼굴이 아침 햇살 머금으니 달 그림자 드리운 듯 자태 또한 우아해라. 개골산, 한겨울에 금강산 봉마다 속살을 드러내어 자태를 뽐내고 있으니 그 기개가 장대하구나. 부아자모, 어머니 넓은 등에 아기는 꿈을 업고 자애로운 그 얼굴 세상 평화 닮았어라. 마운청강, 천년을 겪어낸 듯 강질의 운치 담았네. 태산의 기상 담아 세상 풍파 있게. 고고선인, 짙은 배경에 홀로 선 밝은 선인의 형상으로 고독과 성찰 속에서 빛나는 정신적 가치와 평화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유선. 세월이 빚은 선의 시요, 곡선의 미학이다. 세속의 각진 마음을 둥글게 하는 미의 정수이다. 12,000봉. 겹겹이 솟은 봉우리 만갈래 능선이 구름에 잠기고 파도처럼 굽이쳐 흐르니 끝없는 기운이 산천을 적신다. 춘화만개. 한 점 돌에 머문 봄. 만개한 꽃빛이 마음을 적신다. 노을빛. 저무는 햇빛의 마지막 숨. 빛과 어둠이 만나는 찰나의 순간이다. 단층석. 홀로 선 얇은 돌이 시간의 결을 안고 무거운 세월 무게 한 겹으로 버텨왔네. 세상의 모든 이치 간결함 속에 있네. 문중장면. 감추려 한 얼굴이 문양 속에 숨었어라. 세상의 모든 비밀 숨김없이 담겨 있네. 황금송. 푸른 솔 곧은 절개 금빛으로 피어나니 세월 가도 변치 않아 홀로 빛이 맴도네. 우연. 둥근 돌에 생채기 내면 그릇이 되는지 아니면 과일이 되는지. 선인좌대. 신선이 잠시 쉬어 가시려나. 좌대에 깃든 정기 청산의 돌을 품었네.
경수단풍. 하늘 아래 붉은 잎이 거울물에 잠겨드니 물 위 아래 가을빛이 하나 되어 아롱지네. 승무. 고요히 번진 무늬, 바람도 멈춰 바라보는 춤결, 한 올의 숨, 한 획의 선, 돌 속에 스민 승무가 마음을 적신다. 여명의 숨결, 한 점 뜨거운 빛으로 세상의 어둠을 밀어내는 심장이다. 만산홍엽. 일만산 붉은 잎이 하늘 아래 수를 놓아 층층숲 다 물드니 불꽃인 듯 번지더라. 선경운무. 웅장한 도란 위로 흰 운무 감돌아 깊은 선경 펼쳐지니 신선의 발자취라. 군무. 가을 하늘을 가르는 새들의 군무, 희망 품고 더 높이 날아오르네. 달빛을 품은 고요, 말없이 비추는 달처럼 그대의 침묵은 따뜻하고 시간마저 쉬어가는 자리에 빛과 어둠이 하나가 된다. 풍실. 둥글고 묵직한 자태, 10년에서 익어낸 검은빛 열매, 풍요로움이 깃들고 충만한 생명의 숨길이 담겨 우주를 품는다. 우후청산. 비갠뒤. 청산에 솔향기 가득하고 물소리 세차구나. 근산원경. 앞 언덕 숲은 잎새마다 푸르르고 아득한 먼 산 봉우리 먹빛으로 아른대네. 누이.
아픈 데는 좀 어떤가. 어릴 적 내 어머니요 아버지 같았던 정 많은 내 누이. 반백의 나이를 묵었네. 누이야, 아프지 말에이. 조어대. 강태공의 낚시터인지 과연 세월을 낚을 만한 명당터로다. 웅자영발. 하늘이 내린 모습 웅장하고 빼어나니 일성호령 한 번에 천군만마 엎드리네. 세월지흔. 세월이 남긴 상처, 새로운 숨이 머무는 자리. 부러진 줄기 조용히 한 줄기 빛이 돋아난다. 천지화합. 주홍의 저녁놀 머금은 묵언의 바탕 위로 솟아오르는 기운 하나 하늘을 여는 빛이요, 내려앉는 숨결 하나 땅을 덮는 자애로다. 재회지석. 하나였던 결이 둘로 갈라져 다시 서니 세월이 만든 이별도 결국은 같은 뿌리의 숨결로 돌아온다. 용형석. 태고적 잠든 용이 바위 되어 솟았으니 돌 속에 숨긴 기상 때를 기다리노라. 다혈용천. 바윗돌 구멍마다 샘물 고여 넘실대니 목마른 세상 시름 시원하게 씻어가네. 달마의 포근함, 달마의 깊은 자비, 아이를 품어안은 깨달음의 포근함으로 다가온다. 달마대사. 잠 귀신이 눈으로 들어오니 눈꺼풀을 뜯어냈구나. 무안이비설신의.
곰바우. 바보스럽지만 우직하고 충직스러운 곰바위를 닮은 바위경이다. 공. 모진 풍파에 닳고 닳아 둥근 돌이 되었구나. 색즉시공, 공즉시색, 평생 친구. 애석생활이란 아무 말 없이 눈빛만으로도 서로를 이해하는 평생 친구와 같다. 청연백폭. 푸른빛 깊은 바위 연못인 양 움푹 패여 그 위로 쏟아지는 흰구름 같은 폭포수야. 맑은 정기 만년 흘러라. 인연. 갸우뚱 골몰이 생각에 잠겼는데 옆에선 무심히도 바라보고 있구나. 만추계류. 가을 낙엽 무성한데 시절 모르는 시냇물 소리 한번 우렁차구나. 묵언수행. 깊은 산사 묵언수행. 참된 자아 찾아드네. 세상 번뇌 모두 걷고 텅 빈 마음 가득 안네. 비등기운. 검푸른 돌 위에 천리마의 기상 깃드니 황금 구름 휘감아 천리를 날아오르네. 단봉경. 하나의 봉우리 아래 고래 깊이가 고요히 흐른다. 단순 속에 숨은 울림이여. 단봉경은 그렇게 깊이를 드러낸다. 호거현암. 겨울산 깊은 곳에 우뚝 선 범바위. 웅크린 채 굳건히 천년을 지니는구나. 백학.
눈처럼 흰 기도새, 단정한 학의 자태여. 하늘 아래 땅 위에 고고함 홀로 지키네. 무심폭포. 한쪽 바위 솟아나니 그 아래 골이 깊어. 구름 타고 날아든 물 천길 아래 쏟아지네. 백봉명월. 만년설 봉우리에 달 하나 걸렸으니 적막한 우주 아래 홀로 빛나는 정기로다. 백년해로. 꼬부랑 노부부 언약식이 언제였던지 눈, 코, 입이 다 있을 필요는 없는 세월. 천시분봉. 땅에 누운 돌 한 조각 첩첩이 산맥을 품었네. 구름 위 높이 날아 세상 경지 내려보니 수많은 봉우리들이 하늘 아래 절경이로다. 천봉. 이름 없이 솟아올라 바람을 가르고 서 있는 봉우리. 고요 속에 숨을 고르며 하늘의 깊이를 품는다. 드러내지 않아도 그 높음은 스스로 빛이 된다. 풍속도. 말 없는 풍속 한 장면이 세월 속에 갇힌 채 은근한 덫으로 다시 살아난다. 제갈량. 와룡의 깊은 해악 천문지리 꿰뚫으니 손에 든 부채 하나 백만대군 물리치네. 관통석. 태초에 뚫린 구멍 하늘이치 담겼으니 비바람 세월 흔적 돌 속으로 지나갔네. 평원경.
바람이 스치고 햇빛이 머무는 고요한 평온의 시간들이 넉넉한 품으로 흔들림 없이 자리한다. 백매, 찬 서리 속 홀로 피어난 하얀 매화, 맑은 향기 천리를 가득 채우네. 홍엽여화, 붉디 붉은 가을 단풍은 산 물들인다. 내 마음속 깊은 곳 고요함으로 물들인다. 돌아보니 모든 순간 아름답게 물들인다. 무언의 지혜, 흙먼지 털어낸 두 눈의 깊은 안식. 세상은 멀리서 아우성치나 돌은 듣지 않고 다만 있는다. 고독만년, 야산에 깊이 박혀 둥근 몸 홀로 누웠네. 패이고 찌그러진 것은 만년 풍상의 흔적. 만물암, 천년 비바람이 만가지 형상 새겼구나. 넉넉한 그 모습에 올해도 풍년일세. 지금까지 제2회 세종수석회 회원전 전시작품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전시회를 개최해 주신 세종수석회 회원님들과 사진과 자료를 보내주신 서구님들께 감사드리며 세종수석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